안녕하세요. 중고차 싸다니카입니다. 오늘은 신용회복 중고차 할부 승인 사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고객님께서는 신용회복 백이십 회차 중 십구 회차를 납입하셨습니다. 미납 회차 일 회차가 있었으며 일전 영상에 말씀드렸듯이 미납 회차 일 회차 미만 시에는 접수 가능하십니다. 대출을 물어보는 이유는 소득 대비 변제금, 생활 패턴을 확인하기 때문입니다. 다행히 고객님께서 대출이 없었으며 사 대 보험은 가입이 안 되셨고 급여를 본인 통장으로 오 개월 받으셨습니다. 신용회복 중고차 할부 조건 중 하나인 급여는 꼭 본인 명의 통장으로 삼 개월 이상 받으셔야 하고 회복 변제 회차 삼십 퍼센트 미만 시에는 재직 통화가 필수 조건이십니다. 변제 회차 삼십 퍼센트 이상 시에는 재직 통화는 필요 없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삼십 퍼센트 미만이셔서 대출 서류를 안내해 드렸습니다. 그리하여 승인을 냈습니다. 다음 사례입니다. 신용회복 칠십이 회차 중 삼십 회차 납입하신 고객님이셨고 신용회복 삼십 회 이상이셔서 일전 영상 신용회복 편에 설명드렸듯이 신용점수를 먼저 파악했습니다. 못 보신 분들은 신용회복 편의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회복 이십사 회차 이상이셔서 공공기록 삭제가 되었으며 신용카드 개설도 삼 개월 이상 되셨습니다. 파악한 신용점수는 육백에 칠백 점대로 확인되셨으며 사 대 보험은 일 년 이상이었습니다. 매달 본인 명의 통장으로 수령받으셨고 본인 명의 휴대폰이었습니다. 대출은 한 건 성실 상환 대출이었고 삼백만 원이었습니다. 캐피탈 접수 후 신용회복 상품보다 더 좋은 조건으로 승인을 해드렸습니다. 만약 캐피탈 부결 시에는 저축은행으로 접수 가능하셨던 고객님이셨습니다. 다음 사례입니다. 신용회복 육십 회차 중 십오 회차 납입하셨던 고객님이셨습니다. 대출은 여섯 건이셨고 대출 금액은 총 이천오백 정도였습니다. 개인사업자 팔 년이셨고 월 매출은 최근 삼 개월 월 육백만 원이셨습니다. 하지만 유예 중이셨습니다. 상담 중 대출 건수를 줄이고 통합으로 대안을 권장해드렸고 유예가 끝난 후 정상 납부 일 회차를 납부하고 재접수하자고 말씀드렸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육 개월이 지난 후 연락을 주셨고 대출은 네 건으로 줄이셨고 총 부채 금액은 천오백만 원으로 줄이셨습니다. 정상 납부를 일 회 이상 해주셔서 신용회복 중고차 할부 상품 승인을 도와드렸습니다. 신용회복 상품은 금리는 이십 퍼센트이며 높은 금리입니다. 꼭 필요하신 분만 권장해드립니다. 저희 싸다니카는 앞으로 더 많은 신용회복 중고차 할부 승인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꾹이요, 꾹꾹.